십칠 일까지 육 주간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이 회 이렇게 실시되는 통일대박 지도자 과정을 들을 수 있습니다. 거기 오셔서 이것이 그냥 뭐 그냥 유행 따라 하는 말이 아니라 약 삼십여 년간 어떻게 하면은 통일을 이룰 수 있는가. 박정희 대통령이 일 차, 이 차, 삼 차 오 개발, 어, 오 년, 오 개년 경제계획 그거 blueprint에 의해서 우리나라 이렇게 잘 살게 됐는데 북한도 그냥 통일만 되면 준비 안 된 통일은 재앙이고 쪽박입니다. 그것이 반드시 준비가 되고 여기 있는 저런 건물도 일 층짜리 집을 질 때는 대강대강 지면 되지만은 저런 건물을 지려면 반드시 blueprint가 있어야 됩니다. 하물며 칠십여 년간 나눠져 있던 나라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과 철저한 blueprint, 검증받은 blueprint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제가 먼저 숙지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통일운동 그냥 단순하게 하고 북한 선교하지 말고 이런 내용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때 우리의 기도 내용이 더욱더 구체적이고 또 북한 동포들이 아, 통일이 되면은 남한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우리도 잘 사는구나. 이 쉽게 네 가지 요체인데요. 하나는 십 년 동안의 계획경제를 한다. 그리고 토지는 절대로 개인에게 팔지 않고 규-, 국유제를 해서 절대로 뭐 복부인들이 그걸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만들지 않겠다. 그리고 지디피의 일 퍼센트를, 어, 세이브해서 통일기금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어, 남한에서 필요한 모든 물품들을 생산해내서 그것을 북한에 조달하다 보면은 지금 경제학자들이나 뭐 여러 사람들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많게는 오 퍼센트 얘기하는데 이 신창민 교수님이, 어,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약 십일 점 삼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좋다 표현할 수 없다. 젊은 사람들 좋아하는 용어를 써서 통일은 대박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쓰나미가 몇 년 전에 일본에 밀려왔죠. 그리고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태국에 이렇게 쓰나미가 밀려왔습니다. 근데 쓰나미가 밀려오는 것을 찬성하고 반대해서 여론조사한다고 쓰나미를 우리가 물리칠 수 있습니까? 저는 지금 쓰고 있는 책의 제목이 통일의 쓰나미가 몰려온다. 한반도를 향해서 통일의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는데 가장 무관심한 사람들이 바로 한국 국민들이에요. 여론조사에서 찬성 몇 프로냐 반대 몇 프로냐. 일본에서 만약에 쓰나미가 몰려오는데 찬성 반대 물었다면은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어쩌면 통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쓰나미의 징후, 징조를 미리 보여주십니다. 먼 데서 지진이 일어나거나 해일이 일어나거나 여러 가지 현상을 통해서 곤충들이 알고 여러 가지 현상들이 미리 쓰나미의 조짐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반대하거나 무관심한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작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외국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아니, 통일에 대해서 세계적인 경제학자들은 북한을 블루오션이라 생각하고 통일된 코리아에 어떻게 투자하겠다. 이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할 일이 없어서 북한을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이미 돈줄이 되는 사람